트럭이 박살났네요. 터널 안에서. 이건 뭐야? 터널에 저 가운데 네, 차 이렇게 돌아 나올 수 있는 회차로가 있거든요. 저 차들이 나오네? 왜 저기서 나와? 여기서 나와서 여기로 가려고 그러다 트럭하고, 예. 트럭 쪽은 어떻게 돼 있나요? 아, 아직까지 공사가 끝나지 않은 터널이군요. 천천히 가라. 트럭은 트럭에게 천천히 가라 그랬고, 천천히 갔어야 되는데. 그런데 트럭이 가다가 좀 속도가 20보다 훨씬 빨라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차, 트럭이 달려오다가 요 차, 이렇게 요 차를 피하다가 꽝! 네, 그 사고를 보시겠습니다. 터널이 들어갈 때는 막힘이 없어요. 트럭이 이제 끝이에요, 끝. 이제 돌아가래요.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가요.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왼쪽에서 트럭이 야, 꽝! 아하. 이 사고 어떻습니까? 아, 빠른 속도로 달려온 트럭이 더 잘못했다. 블박차는 여기서 이렇게 가려고 그랬는데 트럭이 오다 배 피한 거예요. 부딪히진 않았어요. 빠른 속도로 달려온 트럭이 더 잘못했다. 회차로에서 나오던 블박차가 더 잘못했다. 블박차 100% 잘못이다. 여러분들의 의견 어떠신지요? 투표 시작. 터널을 저렇게 아직까지 완성이 안 돼서요. 완성이 안 된 상태에서 양쪽을 다 열어놨어요. 저러면 안 되죠. 한쪽만 열어놓고 가운데 예, 이렇게 한쪽에서 임시 중앙분리대 만들어 그랬어야 되는데 네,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트럭이 더 잘못했다는 의견도 많이 있네요. 보름씨, 운전자 보험 있어요?
네, 자동차 보험 있어요.
아니, 그거 말고 운전자 보험이요.
저는 종합보험이에요. 그걸로 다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트럭이 거기서 그게 튀어나올 거 생각하겠어요? 여러분들 터널에 저런 거 있다는 거 잘 모르잖아요. 가다 보니까 이렇게 뚫렸네 하는 거 알지? 트럭 입장에서는 거기서 차가 툭 튀어나올 것을 예상 못했죠. 트럭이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40%, 회차에서 나오던 블박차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54%, 블박 승용차 100%라는 의견도 6%. 어제 필리핀 마닐라에서 그 하수구 거기서 사람이 슉 이렇게 나오는 게 있었어요. 아니, 하수구에서 사람이 올라오는 게 뉴스에 나온 게 있었잖아요. 아니, 거기서 하수구에서 사람이 올라올 걸 알 수 있어요? 터널에 사람이 툭 튀어나올 걸, 차가 튀어나올 걸 알 수 있어요? 20km 지키라고 한 것은 공사가 아직 안 끝났으니까 조심해 가라는 걸 그렇게 생각하지. 뻥 뚫려서 그냥 쭉 가는 거지.
그래서 트럭이 더 잘못이라는 것은 이거는 저는 이건 1번은 아니라고 생각입니다. 예, 1번은 아니라는 의견이고요. 이 사건 분심에서 결과 나왔습니다. 분심에서 어떻게 나왔을까요? 아이고, 분심 결정서를 정리를 안 해놨네. 분심에서 80대 20 나왔습니다. 80대 20 나왔는데, 80대 20 전혀 수긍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80대 20, 80대 20. 근데 저는 80대 20보다 70대 30 쪽입니다. 아직까지 공사가 끝나지 않은 터널이니까 속도를 좀 천천히 20으로 가서 더 좀 천천히 갔었어야지. 그래서 한 70대 30 정도 저는 생각하고 싶은데 분심에서는 80대 20으로 트럭 20, 그 회차로에서 나온 승용차 80으로 결정됐답니다. 60대 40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지만 60대 40보다는 블박차 잘못이 60보다는 더. 근데 저기요, 이거의 터널 공사업체가 더 잘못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블박차도 그쪽 돌아가라서 돌아가는데 어쩌라고. 일단 블박차 보험사가 터널, 저 트럭 보험사에 물어주고요. 그리고 저 터널 공사업체, 아니 쭉 가다 이렇게 막아놓고 이쪽으로 가라 그러면 어떻게 해. 그래 쭉 가서 한 줄로 가는 줄 아는데 거기서 트럭이 빵 그걸 어떻게 알아. 아이고, 트럭도 억울하고 블박차도 억울하고 블박차가 더 억울할 것 같아요. 과실은 블박차가 훨씬 더 크더라도 억울하기는 블박차가 더 억울할 것 같습니다.
잠깐만, 불났어 여기.
이런. 불났어요. 네, 불났어요. 본이, 아이고.